오늘은 예능 방송 구성 작가로 일하고 계시는 여성 작가분을 모셨습니다. 닉네임이 레이디님 맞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방송 구성 작가로 햇수로 10년 차고요. 레이디는 뭐 그냥 별 뜻은 없어요. 그냥 저의 성 정체성을 확고히 하겠다는 거죠.
이 작가 일 하시기 전에 혹시 하셨던 일이 있으신가요?
뭐 하기 전은 아니고 이제 중간중간에 영화나 드라마 쪽을 좀 하기도 했는데요.
네. 아,
방송 예능 쪽도 그렇고 되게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박봉이고 처음에는 이제 그때는 어렸을 때라서 근데 이제 영화나 드라마보다는 방송이 그래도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laughs> 이제 방송 쪽으로 <laughs> 확고히 하게 됐죠.
음,
작가들은 일단은 거의 뭐 대부분이 프리랜서예요. 뭐 99%가 프리랜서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뭐 인턴제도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경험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막내 작가로 들어가서 이제 뭐 잡일부터 이제 흔히 뭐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는 정말 막 이렇게 잡일하고
아, 그래요? 구성 작가로 일하는 분들이 협회 같은 게 또 따로 있어요?
구성 작가 협회라는 게 있어서 네네 가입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아, 있구나.
입회비가 있고 또 그리고 경력을 지상파와 케이블을 좀 달리해요.
아,
그래서 뭐 지상파 1년을 뭐 케이블은 6개월 뭐 이렇게 쳐주나 그런데 이제 뭐 지상파 경력으로 5년 이상 그리고 그 이제 모든 그 일했던 이제 선배들에게 다 이제 확인을 받아야 하고 뭐 등등 뭐 굉장히 까다로운 <laughs> 절차가 있어서 네, 그래서 가입이 안 된 작가들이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장난 아니네요.
가입하면 아무래도 이제 뭐 이렇게 돈을 떼이거나 이런 일들이 상당히 이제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뭐, 그러니까 뭐 작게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이렇게 힘을 얻어서 뭐 이렇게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
아, 어. 그러니까 협회에 들어가 있으면 돈 뛸 일은 없는 거네.
예, 뭐 이제 그런 것들도 보장이 되고 뭐 여러 가지 활발히 이제 교류도 하고 있고 채널마다 KBS, MBC, SBS 3사의 구성작가 협의회가 또 각각 있어요. 구성 작가라고 하면 시청자들이 방송을 봤을 때 방송으로 보는 그것들을 이제 한마디로 정말 구성을 한다고 하는데 구성이라는 말 자체를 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방송마다 프로그램마다 이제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무한도전이나 뭐 러닝맨 같은 그런 버라이어티 같은 프로그램은 아, 오늘 이런 아이템으로 이런 기획으로 뭐 이런 뭐 술래잡기 이런 걸 해보자 해서 그런 뭐 아이디어를 내고 촬영 구성을 하는 것을 이제 구성이라고 하고 토크쇼 같은 경우는 정말 지금 이렇게 우리가 진행하는 토크쇼처럼 뭐 각각의 이제 대본을 이제 정말 되게 쫀쫀하게 <laughs> 쓰기도 하고.
토시까지 다 적어주는 거죠, 거기는.
예, 그렇죠. 그런 게 있고, 뭐 이제 약간 이제 쓰는 그런 것의 차이는 있기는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시는 방송이 탄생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laughs> 7할은 작가의 <laughs> 기획 단계에서부터 마지막 이제 자막과 뭐 이렇게 더빙 뭐 이런 것을 얹어서 방송이 나가기까지 모든 전과정에 관여가 되는 게 작가이기 때문에 아마 무한도전을 김태호 PD님이 부각이 되신 게 아이디어가 많으시고 주도적으로 이제 하시는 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모든 그 과정에 작가가 다 관여를 하고, PD의 어떤 이제 그 롤이 뭐냐고 하면 현장에서 이제 카메라를 뭐 그런 것부터 해서 편집을 직접 하시고, 뭐 이제 좀 더 이제 그림적인 거, 이제 작가는 좀 더 글적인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결론은
음,
네네.
김태호 PD 같은 경우는 큰 그림만 그려주는 거고 그 소소한 모든 거는 작가들이 나눠서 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네, 그렇죠. 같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어,
작가들을 뭐 일명 잡가라고 그러더라고요. 막 그럼 맥가이버 아세요 혹시?
네. <laughs> 네.
맥가이버급이죠 거의.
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 작가로서 담당하는 분야가 예능 쪽이 주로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럼 주로 이름은 안 말하시더라도 담당하셨던 프로그램들 어떤 어떤 게 있어요?
생방송 이제 연예 뉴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연예가 중계나 뭐 섹션이나 뭐 한밤의 TV나 이런 것들 있죠?
아, 대단하네.
그런 거를 위클리로도 하고 이제 데일리로도 여러 가지 채널에서 몇 개 했었고요. 이렇게 남녀 dating 프로그램 뭐 이런 것도 하고, 음악 다큐, 음악 쇼, 음악 토크쇼, 뭐 버라이어티, 리얼리티 뭐 종류별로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연예 뉴스 하다 보면 뭐 요새 뭐 디스패치나 이런 거 막 캐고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일반인들보다 많이 아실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이제 연예 뉴스를 할 때는 그러니까 사실 저희보다는 가장 빨리 아는 거는 당연히 이런 디스패치 같은 기자분들이신데, 또 기자님들하고 굉장히 이제 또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그래서 누구보다 빠르게 <laughs> 정보를 입수해서 빠르게 쳐야 되는 그게 가장 이제 생명이죠, 연예 뉴스에. 요거는 off the record로 말씀드리면 뭐 그 열애설이 났을 때 가장 처음 이제 저희 채널에서 제가 이제 <laughs> 막 이렇게 추적을 해서, 물론 본인을 만난 건 아닌데 아버지까지 이제 집을 찾아내서, 그때는 제가 흥신소 직원이었던 거죠.
대단하셨네. 흥신소네, 흥신소.
네.
급질문인데 1박 2일을 어쩌다 한번 보면은 뭐 슈지 닮았다 그러고 누구 나오잖아, 막내 작가.
네네네. 네, 네.
엮고 막 그러더라고.
네.
그것도 다 대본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 이제 1박 2일 같은 프로그램이 리얼 버라이어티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리얼한 프로그램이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우리가 이곳으로 여행을 가서 게임 이런 걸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한 구성을 해주되 그 안에서 노는 거는 출연자들의 몫인 거죠.
몫인데? 그러니까 막내 작가가 지나가다가 그냥 얻어 걸려갖고 재밌으니까 방송에 쓴 거네요, 그러면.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작가 업무 자체가 토크쇼다, 음악이다, 뭐 예능이다 그러면은 성격이 다르거나 PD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것 같은데 싸우는 일도 많겠어요, PD랑.
서로 필요 악이죠.
아,
<laughs> 아, 제가 얼마 전에 중고등학교 뭐 가끔 뭐 직업특강 요새는 그런 중고등학교는 그런 시간을 가져서 몇 번 갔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네네. 근데 이제 중학생이 <laughs> 중1이었는데 저한테 PD가 갑이에요?
예.
작가가 갑이에요?
야, 걔는 굉장한 애다.
<laughs> 네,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너무 서글펐어요.
야, 그런 걸 안 해.
내가 중1 때, 어쨌든 뭐 이거는. 네, 근데 그런 질문을 딱 받았는데 이렇게 확인 사살 당한 <laughs> 기분이에요.
까지네네.
이어가지고.
본인이 그러면 기획 뭐 아까 보니까 흥신소 같이 다 하시잖아요.
네.
그럼 현장에서도 막 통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연예인들 막 해주고 막 스케치북 들고 이렇게 있더라고, 앉아가지고.
네, 맞아요.
그죠?
네.
재밌었던 에피소드 없어요?
네.
본인은 A를 썼는데 연기자가 막 엉뚱한 짓을 하거나 이런 거.
토크쇼를 할 때였는데, 뮤지션들에 대해서 이제 토크를 하는데, 이제 사실은 그건 토크쇼기 때문에 이제 대본이 나와 있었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대본 외적으로 이제 파생이 돼서 막 이제 또 프리하게 당연히 열어놓고 뭐 살을 붙여 가는데 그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뮤지션이 얘기해주고 싶은 뮤지션이 있는데 그 출연자가 아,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 한다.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이제 작가들이 막 서치를 막 바로바로 해서 이제 스케치북을 들어줘서 토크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도록 예를 들면 소소하게는 이제 그런 것들도 하고 하는데 들어줬는데 외국 가수여서 이제 98 degrees라는 <laughs> 그런 뮤지션이었는데 이제 98 degrees 이렇게 읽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
<laughs> 그런 일들도 하고 또 예를 들어서 리얼리티 제가 dating 프로그램을 할 때는 이제 야외에서 이렇게 데이트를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촬영을 하는데 우리가 섭외할 당시에는 비가 안 와서 야외를 섭외해놨는데 뭐 갑자기 비가 온다.
아. 네네.
그러면은 찍고 있는 와중에 다음 장소를 이제 빨리 물색해서 또 이제 진행이 되게 한다거나.
아. 그러겠네. 음악 방송 보면 막 카메라 들고 막 밑에서도 찍고 막 굉장히 카메라맨이 액션이 크잖아요.
네.
그 본인 애드립이 아니라 원래 짜고 하는 거죠, 그것도.
네, 그럼요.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 어떤 파트에서 어떤 멤버가 튀어나오면 모르시잖아요.
아, 모르죠.
네, 이제 그런 거를 PD와 작가가 미리 이제 공부를 하고 리허설 때 이제 공부를 하고 뭐 이 파트에서는 누구 들어간다라는 것들을 이제 콜을 주면 카메라 감독님이 그때 이걸 이제 잡는 거죠.
아, 동선을 미리 다 짜고 리허설 때 그러니까 연습하는 거네.
제가 지금은 뭐 재즈 공연이나 뭐 락 공연 이런 것도 다루니까 그러면은 아, 요 파트에서는 드럼 솔로, 요 파트에서는 베이스
네.
아,
솔로 요거를 제가 다 파악을 하고 이제 그 녹화 때 PD님과 이제 카메라 감독님들이 알 수 있도록 이제 콜을 드려야 되거든요.
아,
맥가이버네. 주말, 밤낮 뭐 아무 쉬는 날도 없죠, 사실.
네. 예, 그렇죠. 사실 뭐 이제 데일리 생방송을 할 때는 정말 <laughs> 죽어도 뭐 아파 죽겠어도 나가야 되고.
그럼 그만한 보상이 나오나요?
네.
급여가?
기본적으로는 연차 곱하기 12 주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이제 장단점이 있다면 능력이 되고 체력이 된다면 여러 개를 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아, 여러 개. 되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월천 작가다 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월천 버는 그런 작가님들도
음,
어,
계시고 프로그램 2개, 3개를 한꺼번에 하시면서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name value가 있고 프로필이 짱짱하고 이제 사실 이제 롤이 막 이렇게 직접 involve 돼서 막 저처럼 이제 맥가이버의 롤이 아닌 이제 기획회의 때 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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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고 <laughs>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와서 그런 이제 제일 왕 작가님이 계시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항상 같이 상주하면서 이제 후배들을 아우르는 이제 그런 실질적인 메인 작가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서브가 뭐 한 뭐 프로그램에 따라서 2명, 3명 정도
와, 왕 작가.
되면?
있고 그다음에 또 이제 막내 작가도 프로그램에 따라 막내가 여러 명 필요하면 뭐 2명, 3명까지도 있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뭐 이제 작게는 뭐 혼자서 그냥 한 프로그램을 다 하는 작가도 있는데 뭐 많게는 10명 이상 뭐 슈퍼스타 K 같은 경우는 뭐 10명 이렇게 되거든요.
할 수도 있죠. 아, 진짜.
그러니까 출연자 한 명당 작가 한 명씩 붙는
와.
네, 그쵸.
거지. 그런 것 같아.
한 팀에 이제 붙어야 되니까.
진짜 듣기만 해도 뭐 쉬운 일은 아닌데 스트레스가 뭐 보통이 아닐 것 같아요. 섭외하기도 힘들 거고 뭐 그런데 저도 막 다음 사람 못 나오면 막 우울해지거든요. 그럼 어떻게 푸세요, 그거를?
음주감으로 많이 풀었었죠.
아, 음주감으로.
어렸을 때는. 이제 근데 이제 30대.
아, 지금도 어리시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 30대 중반이에요.
아, 중반이고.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은 뭐 그냥 집에서 자요. 뒹굴고. 뭐 그게, 네, 뭐.
아, 주무시고.
그럼 레이디님은 프로그램이나 게스트가 정해졌다. 그럼 어떻게 공부하세요?
구글링 하면은 뭐 사실 엄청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잖아요.
쉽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쉽게는 그렇게 하는데 이제 뭐 이제 SNS를 파기도 하고 엄청 막 이제 SNS를 뭐 최근 거부터 해서 뭐 <laughs> 과거 거까지 막 쭉 파기도 하고 또 뭐 어떤 때는 이제 건너 건너 이렇게 또 직접 경험이 가장 또 사실 확실한 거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뭐 그 사람을 겪어봤거나 뭐 이렇게 아는 사람들 있으면 그런 걸 수소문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구성 작가로 일하면서 가장 큰 고충이 뭐예요? 제일 어려운 거, 힘든 점. 흥신소?
그러니까 일단 항상.